뒤에서 이렇게 머리에다 대고 지금 약을 뿌립니다. 제가 이렇게 앉아있는데, 예. 뒤에서 뿌리고요. 이 학생도 저기 핸드폰으로, 핸드폰으로 뿌리고 있고요. 예. 요 앞에 분은, 요 앞에 사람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나갔어요. 왜냐면은 가방에서 제 신발에다 뿌리는 게 지금 들통이 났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지금 이 교, 저, 이제 사랑제일교회도 자살방지원들이, 예, 화학무기 테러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지금 예배 중인데 지금
어, 예배 상황.
예배 중인데 시끄럽게 하지 마시라고요.
예, 예, 야, 예, 아니, 뭐 시끄러워.
예.
혼자 얘기하는데.
촬영도 하지 마시고 혼자 가족이잖아요.
혼자 얘기하는데, 뭐. 예배하는 거, 이제, 이, 저기, 뭐, 예배 상황, 저기, 나 유튜버인데 예배 상황 좀 올려달라 그래서, 예.
가족이잖아요. 아, 유튜브면 아래 내려가서 하시면 되지 않을까요? 촬영하시면 안 된다고요. 예.
저는요, 여러분, 여기 지금 이 층이고요. 맨 끝자락에 있어요. 여, 여기, 여기 맨 끝자락에. 그런데, 지금 여기 있는 것도, 지금 뭐 시끄럽다고 혼자 이러고 있는데, 혼자, 예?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약을 뿌리면서요. 뒤에 와서 약을 뿌리면서, 예. 이분은 하시는 거 보세요. 지금 카메라 들고 이러고 계시는 거 보세요. 지금 제가 여기서 지금 이렇게 혼자 떠들고 있고, 저기 마이크로 해가지고, 뭐 저거예요. 하나도, 맨 끝이에요. 제가 끝자락인데, 예? 계속 이렇게 와가지고, 카메라로, 이거 카메라로 찍고 계시니까 왜 찍는지.
왜 여기 왜 찍어요?
아, 이분이 찍고 계시니까, 예, 예.
예배 드려 오신 거예요? 예배 드렸는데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
예.
예배 중에 말씀하시니까 동영상 찍겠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니,
아, 약을 쏘니까 약 좀 그만 쏘시라고 그런 거지. 예?
약이 없어요.
자살방지원님들 약을 쏘시니까 그만 쏘시라고.
아니 여기 지금 예배 시간에 다른 방송 못 하게 됐어요.
예,
끄세요, 어서.
응?
얼른 끄세요.
난립니다, 지금 여기. 맨 끝자락에서 이러고 있는데, 약 뿌리고 막 영상 찍고 막, 응?
아니, 끄세요.
마세요. 예?
찍지 마시고,
아니, 저기 뭐야.
찍지 마시라니까.
아니, 왜 핸드폰을 뺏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왜 찍냐고, 왜, 내 나를 쳐다보고 왜 찍냐고.
아니, 지금 막 이렇게 둘러싸고 이러시니까.
왜 초상권 침해잖아요.
아니, 왜 둘러싸고 이러시냐고요. 목숨, 저기 위험을 느껴서 그래요.
꺼, 끄세요.
위험을 느껴서. 왜 이러세요?
끄세요.
선생님 보세요.
예?
허가 없이
아니, 지금 이런 상황을 하고 계시니까.
보세요,
예?
불법으로 지금 돼 있어요.
보세요.
이거 저희가
벌금, 벌금.
이거 보세요, 이거.
신고해버리면 저기 돼요.
아, 이건 내가 볼게요.
신고합니다.
예, 예, 내가 할게요, 그러면.
일어나셔요. 일단 일어나셔서
일어나세요.
예? 왜요?
저희들이 같이 얘기 좀 하게 사무실로 갔으면 했어요.
예? 사무실 가서 얘기 좀 하자고요? 예?
끄시라고요, 지금. 방송, 방송 끄시라고.
아니, 위협을, 위협을 하시니까, 이렇게 둘러싸고, 위협을 하시니까.
아니, 방송 끄시라고.
예배 중에서 계속 말씀하시니까 방해받아서 그래요,
예?
방송 끄시라고.
저희가.
예?
예배 드리러 온 거 아니잖아요.
여기 지금 맨 끝에 자락에서 제가 혼자 저기 약, 약 좀 그만 뿌리라고 얘기하는 게, 얘기하는 게, 예, 예, 들어보세요.
지금 처벌, 처벌 되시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처벌 되시려고 하면. 아, 이거 보세요. 저희, 저희, 저희 보여드렸습니다.
이거 보세요. 예, 예.
지금 이제.
뭔 처벌당한대요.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위협을 하는데, 왜, 왜 말을 못합니까? 예? 화학무기를 뿌리는데?
예배 중에 말씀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화학무기 뿌린다고 지금 이야기하잖아요. 그 말 책임질 수 있어요?
예, 예. 아유, 책임질 수 있어요.
녹화요.
예.
하고 확인해서
녹화, 다 녹화하죠.
책임질 수 있어요.
저희, 저희 녹화하겠습니다.
고소합니다.
예.
지금부터.
예.
분명히 이야기 화학물질 뿌리는 거 보셨어요?
지금 여, 예, 예, 여러분들이 저기 전광훈 목사님도 이렇게 테러를 하고 계시네요.
어디서 뿌려요?
보니까, 예?
근거, 근거 하나 주세요. 네, 증거, 증거.
예? 자살 방지원이, 여러분들 자살 방지원하고 엠오유를, 정신건강복지센터하고 엠오유를 맺은 거는 이곳은 법치주의 국가라 전쟁이 나도 없어지지 않아요.
근거, 증거 없으세요? 아니, 증거 하나 보여달라고.
예? 아유, 증거 법안하고, 예? 전부 지금 법안이 있고, 정신건강,
일단은 지금 예배
사진 촬영하는 거 부분에
정신,
예배
있어서
예.
방해죄가 얼마나 큰지 모르시죠?
아, 지금 여러분들이 위협을 하니까 찍는 거예요.
예배 방해죄는 오 년 이하의
위협을 안 했어요.
예?
저희들은 조용히 해달라는 것뿐이지.
징역 천만 원의 벌금입니다.
아유, 그래요. 맘대로 하세요.
예배 방해죄로 고소합니다.
저희들은 저희들은 분명히 위협한 게 아니었고 예배 중에는 예배 집중해달라 부탁드린 거였어요.
오 년 이하 징역, 천만 원 이하 벌금이라고 지금 협박을 하십니다. 어, 목사님. 예.
예.
일단 끄시고요.
지금 너무 방해돼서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가잖아요.
뭘 맨 끝에 있는데요, 저는. 맨 끝에요, 여러분. 여러분, 맨 끝에 하락에.
맨 끝에서 앞으로 향해서 말하니까 방해받잖아요.
예? 뭘 내가 얼마나 크게 얘기했는데. 여러분들이 와서 지금 시끄럽지.
지금 여기 네 사람 갔어요. 네 사람이.
예?
네 사람 갔어요.
그거 자살방지원이었어요.
네, 아니에요.
예.
우리 교, 우리 교회 성도예요.
예? 저한테, 저한테 약 뿌리는 자살방지원이었더라고요.
일단은 일어나셔요.
약 좀 그만 뿌리라고 말씀드린 건데.
일단 일어, 일어나셔요. 네, 일단 일어나셔요.
예?
약이 뭐고 아무것도 없어요. 빗물 떨어지는 거예요. 빗물.
자, 여기까지 해서 일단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많이 오잖아요. 비가 많이 오잖아요.